안녕하세요. 임산부TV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들. 최준식 교수님과 함께하는 두 번째 시간. 교수님, 이게 궁금해요. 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번에 전, 전 시간에 저희가 흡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네,
이번 시간에는 많은 분들이, 그리고 마더세이프 상담센터에 이 상담이 들어오는 부분 중에서 엑스레이 촬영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십니다.
그렇죠. 네.
그런데 이 엑스레이, 방사선 촬영 후에 임신 사실을 알았단 말이에요. 이게 아기에게 해롭겠죠, 교수님?
음, 일반적으로 이제 여- 어, 임신부들이나 이제 보호자분들께서는 임신 중에 엑스레이 그러면은 어, 이거는 어마어마하게 위험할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어, 방사선은 우리가 크게 전리방사선, 비전리방사선으로 나누었습니다.
어떤가요? 네. 네. 어, 그렇죠. 네, 네, 네. 아우.
그래서 전리방사선은 뭐냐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엑스레이, 그 다음에 gamma ray, 방사선 동위원소 같이 이제 치료의 목적이나 진단 목적에 사용되는 것.
어, 네, 전리, 네. 예. 네. 네.
그 다음에 비전리 방사선은 에프엠 라디오, MRI, 그 다음에 microwave 같은 거 있죠.
네. 음. 네. 아, 마이크로웨이브.
그런 거. 그런 것들이 이제 비전리 방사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걱정을 해야 될 것들은 이제 주로 이제 전리 방사선인데, 그것도 이제 임신 중에는 역치라는 게 있습니다.
그, 네. 아, 전리방사선. 네.
어디까지는 안전하고 어디를 넘어가지 않았을 때는 특별히 걱정 안 해도 된다.
네. 음.
그게 이제 대개 우리가 진단 목적으로 사용할 때는 흡수 선량 그러는데, 그게 이제 오십 밀리그레이를 대개 넘지 않습니다.
어, 후선량. 아.
그래서 대부분 그 임신부들이 병원에서 이제 어, 맞을 수 있는 검사에서 어, 시행되는 방사선 검사에서는 이 오십 밀리그레이를 넘어가는 검사들이 극히 드뭅니다.
네. 네. 아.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임신인지를 모르고 방사선에 노출됐을 때는 그 방사선 검사의 종류와 그 다음에 노출 시기를 의료진에게 적절하게 알려주셔야지 태아에 미치는 그 노출량하고 위험도를 저희가 산출해 드릴 수 있습니다.
음. 네. 종류. 네. 네. 아. 아, 그렇군요. 네. 그럼 두 번째, 엠알아이와 이 CT 촬영에도 방사선이 이 사용이 되나요, 교수님?
그 아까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씨티에는 전리방사선이 사용이 되고요.
전리방사선과? 네.
엠알아이는 그 자기장을 사용하기 때문에 마그네틱 필드를 사용하기 때문에 얘는 비전리 방사선이 사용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방사선은 씨티에만 사용이 되고요.
음, 아. 아. 네.
두 가지 검사에 사용되는 조영제가 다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조영제에 노출됐을 경우 CT 같은 경우에는 그 태아에 가는 양이 더 많아질 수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조영제를 사용한다는 것은 좀 더 자세히 보기 위하기, 하기 위해서 검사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 방사선 검사에 들어가는 방사선량을 증가시킵니다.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대략 두 배 정도 노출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음. 아, 그러면 이게 임신 초기, 중기, 말기, 이게 상관이 있을까요, 교수님?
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기관 형성기가 이제 사 주 오 일서부터 십 주가 끝날 때까지인데, 모든 위험 물질이 기관 형성기에 노출이 안 되는 게 제일 좋고요.
네. 음, 그렇죠.
방사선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그 지능 발달이 아주 취약한 시기가 있습니다.
음. 어, 어, 어.
어, 그 시기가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십 주에서 십칠 주입니다.
네. 십 주.
예.
아, 조심해야 되겠네. 네.
다른 그 유해 물질들은 이 시기에 노출 특별히 어, 위험이 없다고 할 수 있지만 방사선 같은 경우에는 요 시기에 노출됐을 경우에 지능저하를 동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어, 임신부가 이 시기에 해당됐을 경우에는 방사선 검사나 방사선 치료를 연기하는 것이 좋다고 알려졌습니다.
음. 네. 네. 아, 그럼 메모해둬야 되겠네요.
그렇죠.
네, 지능과 관련된. <laughs> 네, 방사선 촬영이 이 필요한 경우 가급적 이 피해야 하는, 그러면 임신 기간, 아까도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 임신 기간이 그러니까 십 주에서 십칠 주 기간 현상, 예.
예, 기관 형성기 아주 초기 때하고 그 다음에 십 주에서 십칠 주에는 가급적이면 그 가- 방사선 검사를 안 하시는 게 좋고요.
네.
굳이 해야 될 경우에는 배를 납으로 가리면, 네, 납치마가 있죠.
네, 네, 네. 해. 납, 네. 납치마. 네.
예, 우리가 방사선 검사할 때 가서 보면 납치마로 이렇게 배를 가려주고 어, 찍게 되면은 태아한테는 방사선이 도달하지 않겠습니다.
아, 네. 아, 이거 꿀팁이네요.
예, 그렇죠.
어, 납치마가 있군요.
그러니까 임, 임신부가 그 검사자에게 난 임신했다는 사실을 공지를 해주셔야 됩니다.
네, 꼭 알려야 되겠네요.
네.
아, 네. 이 유용한 정보입니다. 납, 납치마가 있답니다. 여러분들. 이게 방사선 찍으실 때 말씀을 하시고, 저 임신했어요. 말씀하시고, 어, 납치마를 꼭 간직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죠. 네.
<laughs> 네. 교수님, 오늘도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 엑스레이, 이 방사선, 어, 얼마나 위험한지 제가 좀 많이 궁금했었는데요. 이 시청하시는 분들도 궁금했을 거라 생각됩니다. 임신 초기 십 주에서 십칠 주 조심하셔야 되겠네요.
네.
네. 구독은 아기사랑입니다. 한번 아기사랑입니다.
구독은 아기사랑입니다.
네, 아기사랑입니다. 이렇게. 네. 감사합니다.